전도지 주웠어요, 길에서. 제가 이럴 때 가져가는 가방인데 가방을 바꿀 계획이긴 해요. 이거는 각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거를 바지를 입으면 이렇게 차요. 바지가 아랫부분이 힙합 바지의 반대가 되도록. 이해하기 쉽죠? 이렇게 해서 막 여기 뭐에 걸리거나 이렇게 해서 사고가 나거나 하지 않도록 하는 거고. But you were insanity. Oh, oh. 자메이카가 나한테 소송 걸면 어떡하지? 자, 보세요. 제가 산 건데 나는 이걸 유대인을 생각하면서 산 게 아니라 세월호를 생각하면서 샀어요. 근데 <laughs> 이게 색깔은 이쁘긴 한데 현장에 가보니까 선배분들이 이 양치가 아니라고, 이 뒷부분이 더 날이 더 이렇게 뾰족한 거여야 되고, 이건 더 길어야 되고, 더 길어야 되고, 그리고 더 가벼운 거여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이거는 또 역시 디자인을 보고 샀어요. 근데 그 타이키 Only Bible, 사카모토 Only Jesus. 근데 이것도 더 큰 걸로 사야 된다. 힘이 안 받는다는 거죠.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자르는 건데 더 큰 게 원래 일반적으로 그 현장에서 쓰는 거고, 요거는 이제 뭐 아직 제가 사용법을 다 익히진 못했지만 배우고 있습니다. 이거 뭔지 알죠? 아시는 분은. 그리고 요거는 제가 현장에서 쓸 필요가 없는데 제가 괜히 산 거예요. 잘못 샀어요. 아무튼 뭐 언젠가 쓸 일이 있겠죠? 가방을 잘못 샀어요. 이게 아닌데. 그리고 짜라란, 제가 이거를 들고, 아 이거 들고가 아니라 이걸 차고 처음으로 그 약간 고공이라기보다 한 1층 지붕 높이 딱 올라가서 작업하는데 너무 재밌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옛날에 막 이렇게 찍었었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옛날에 그 주님의 성함을 그 뉴피키포코 채널 전에 피키포코라는 채널에서 <laughs> 주님의 성함을 막 뭐라 그래, 그러니까 막 실없게 내가 농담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막 실없이 막 이상하게 내 사적이고 이상한 얘기들 하면서 주님의 성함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고 지금도 그러고 있네요. <laughs> 아무튼 그랬었는데 제가 그러면서도 막 카메라 뒤집어 갖고 뒤집힌 그 주님의 성함을 그렇게 찍어서 올리고 완전 그 성경에 보면 그런 걸 주님이 참지 않으실 거다 그렇게 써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걸 찍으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꿈도 사라지고 목적도 사라지고 비전도 사라지고 계획도 없고 애초에 다 사라져도 어차피 남는 건 주님뿐입니다. 그리고 차고 이 다리를 지금 이렇게 받치고 있잖아요, 이걸로. 그리고 이 등 뒤에 보면 고공 작업을 할 때 이걸 옆에다가 걸어. 이렇게 걸고 만약에 추락한다 그러면 이걸로 딱 잡아주는 거지. 거기 걸려서 이렇게 대웅대웅 매달리게 되겠지. 그래서 이게 만약에 추락 사고라기보다 사고가 방지되는 그런 상황이 한번 발생한다 그럼 이걸 교체해야 돼요. 충격이 여러 번 되면 뭐 제대로 작동이 안 되면 어디가 끊어지거나 아니면 뭐 풀리거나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것도 정기적으로 교체를 해서 착용을 해야 돼요. 제가요 이제 빚이 많고 월세를 못 내서 노숙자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노숙자는 노숙자인데 직장이 있는 <laughs> 노숙자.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느 곳에 노숙할 자리를 찾을까 좀 물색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문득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진정한 정상인지 아니면 정말 미쳐버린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너무 <laughs> 설레는 거야. 노숙 생활 할 게 너무 설레는 거야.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놀러 가는 것 그 이상의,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놀러 가는 것 같은, 긴 여행을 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너무 기대되고, 그러니까 그 기쁨 이후에는 좀 이렇게 마음이 가라앉고 나니까 약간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누워서 노숙 생활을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동을 하면서 무거운 걸 잡아갖고 들어 올려드리고, 그럼 이제 나는 완전 초보고 처음 작업이니까. 근데 뭐 1년 뭐 몇 년 이렇게 되신 분들은 위에서 이렇게 잡아다가 올리시고, 근데 나보다 훨씬 직급 높으신 그런 분이 20대 초반이야. <laughs> 난 40대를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이동할 때마다 걸고 다시 이동해서 다시 빼고 걸고 다시 이동해서 다시 빼고 걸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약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인생을 사는데 사람들이 높은 어떤 명예나 재산이나 지위나 뭐 인기나 권력이나 아니면 뭐든지 얻었다고 해봐요. 근데 막 그러면 진짜 재밌잖아요. 즐겁잖아요. 환상적이고 기쁘고. 근데 즐거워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쵸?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사를 넘어선 거지 즐거워하는 거 기뻐하는 거는. 주님 그런 모습을 저는 진짜 기뻐하신다고 생각해요. 주님은 사람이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하는 걸 정말 기뻐하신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걸 미워하는 게 사탄이 하는 짓이고. 그리고 이제 다시 내려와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고공 작업을 했잖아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들 가운데서 사실 표정이나 어떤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다른 것들에 의해서 자극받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러면서 그분들한테 자극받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한 혹은 그렇게 표현한 부분들도 있었던 거 사과드립니다. 아무튼 전 여러분들께 정말 솔직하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진짜로 제 인생에서 제가 제 마음을 터놓고 정말로 제 마음을 끌어안고 내 마음을 중심을 다해서 쏟아서 그냥 소통하고 싶고 그냥 말 그대로 정직하게 친구가 될 수 있는 분들은 채널 구독자 여러분밖에 없거든요. 예전 피키포코 구독자분들이나 지금 뉴피키포코 구독자인 같은 피플들이죠. 거의 다 여러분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그래요. 자리에서 전 다시 내려와야 돼. 왜냐면 거기 올라간 목적을 달성했으니까. 고공 작업하러 올라가서 뭐해요. 1층 높이가 고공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 위에 올려드리고 이제 이동하고 뭐 안전 이것도 다 보여요. 솔직히 나는 이거 찰 때 딱 처음 딱 착용했을 때 뭐랄까 막 자부심? 자신감? 자부심? 뭐 어떤 풍요로운 마음? 이런 단어로 설명이 될 수 없는 뭔가 황홀함을 느껴서, 황홀함도 아니라 진짜 엄청난 뭔가 뭐랄까 진짜 어마어마한 만족스러움, 만족스러움을 넘어선 진짜 말로 다 할 수 없는 엄청난 아무튼 그런 걸 느꼈어요. 그리고 그랬다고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왜 살죠?
전 솔직히 말해서 그냥 그 옛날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나는 절대로 우리 엄마 아빠처럼 되진 말아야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다 까먹었던 옛날 생각이지만 어렸을 때 나는 뭐랄까 내가 추구하고 싶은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그거를 일단 그런 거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나니까 잘 말을 못 하겠는데, 아무튼 그런 거 비슷한 삶을 사는 사람을 발견을 했어요. 어디서 발견했냐면 자그마한 고백이었어요. 트위터를 통한 자그마한 고백. 그 일본어를 해석을 해놨는데 그걸 읽었는데 가난하지만 행복한 삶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가난하지만 행복한 삶. 저는 펩시밖에 안 마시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아주 오래전까지 어떤 시간에 갇혀서 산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 어렸을 때 만났던 친구들, 그 다음에 내 형제 자매들, 물론 형제 자매들이랑 친구들이랑 완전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내 형제 자매들, 어렸을 때 만났던 친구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만 애착을 갖고 마음을 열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만 그 사람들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렇게 멀진 않지만 형제 자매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평생 그럴 거고, 그렇지만 아무튼 이제 어떤 그런 과거에 만났던 내 어린 시절에 만났던 사람들에게만 내 마음을 두고 있고 내 애착을 두고 있고, 그리고 계속 자라가면서 대학 잠깐 중퇴했을 때라든지 아니면 사회에서 이곳저곳 아르바이트 하면서, 전 직장을 다닌 적이 없거든요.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곳저곳에서 마주쳤던 사람들, 나이가 많든 적든 동갑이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냥 벽을 갖고 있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벽을 갖고 있고 그분들에 대해서 마음을 트지 않는 거죠. 백엔샵 이런 거 있잖아요. 한국의 다이소 비슷한 건가 그런 건데, 그런 것도 그냥 딱 그런 가게가 있다는 것만 봐도 뭔가 좀 알 수 있는 게 있잖아요. 느낄 수 있는 게. 이게 상처가 좀 많잖아요. 근데 이게 일하다가 다친 게 아니에요. 일하다가 다친 게 아니고 제가 긁어서 <laughs> 큰 거예요.
<laughs> 긁어서 어차피 지나쳐갈 사람들, 어차피 나의 어떤 삶의 바운더리 안에 메인으로 존재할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 늘 이렇게 생각하고 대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나의 이런 선입견이라는 단어보다 훨씬 더 공고하게 내 내면의 생각에 형성되어 있던 그 내가 이후에 만나왔던 그 사람들, 내가 자란 이후에 만나왔던 그 사람들, 이제 성인이 된 지 20여 년이 됐으니까 그런 사람들에 대한 내 태도를 나의 원함, 내 소원, 그래서 <laughs> 진짜로 제가 이럴 아이씨, 거꾸로 찍고 있네. 내 감정적인 혹은 내 어떤 결정, 내 나름대로의 어떤 느낌이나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그걸 일단 잠깐 내려놓고, 그리고 내가 진짜로 말하자면 어떤 객관적으로 어떤 사실을 하나 끌어오는 거죠. 사실 하나. 이 사실이 뭐라고 써있냐면 이 사실을 딱 이렇게 끌어와서 이 사실을 이렇게 열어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과거에 만났던 사람들과의 시간은 앞으로 만날 사람들과의 시간보다 훨씬 적을 것이다. 내가 과거에 만났었던 사람들과의 시간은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과의 시간보다 훨씬 적을 것이다. 인정하고 <laughs> 싶지 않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있는 생각을 갖고 와서 나의 모든 어떤 원함이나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그걸 살펴보는 거죠. 그럼 이제 내가 자라서 만났던 사람들, 마주쳤던 관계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해야 할까라는 어떤 머스트라는 개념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머스트가 아니라 그냥 저도 이건 생각을 많이 안 해봐갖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laughs> 난 지금 예. 예.